뭐 나왔으면 좋겠다고?
나 이거 파워레인저. 아, 얘들은 다 필요 없어. 무조건 얘. 무조건 얘야. 딴 거 필요 없어. 딴 거 필요 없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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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, 아, 제발, 아, 제발. 제발, 맞아? 눈 감고 있어. 제발.
몰라. 아, 못 보인다.
맞아. 아, 나올 리가 없지, 그래. 아, 에이, 찍지 마세요. 아, 오늘 아빠 이거 한 번 더 할게. 이게 중복은 아니겠지? 와, 나 느낌이 안 좋아. 느낌이 안 좋으면 하면 안 되는데, 엄마가 해라 해가지고. 아, 제발, 제발, 아, 제발, 아, 제발. 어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. 아, 느낌 더 안 좋다. 제발. 중복!
진짜?
그거 봐, 내가 안 한다 했잖아, 김말.
네, 해줄게.
맞아, 아까 돌려도 안 나오고, 으스르. 초, 나 촉이 안 좋았다니까. 와, 삼중복이면 대박인데. 삼중복이야?
어.
어?
보자.
아니, 이거 뭐, 경찰에 신고해야 된다, 이거. 삼중복이 말이 되나?
야, 삼중복 심했다. 아.
하지 마셨다, 이거 내가 한방하고.